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차한국입니다. 여기가 어디냐? 어우, 바로 제네시스 수지, 제네시스 수지에서 gv 칠십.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뒤에 보는 차 또 뭡니까?
아, 지금까지 없었던 제네시스의 전무후무한 중형 SUV gv 칠십입니다.
네. 그냥 딱 보기만 해도 기존의 지 칠십, 아, 이거 지 칠십의 뻥튀기한 모델, 지 칠십의 에스유브이구나.
뻥
딱 보이잖아요? 디자인 자체가 지 칠십 디자인 그대로에서 SUV 형태로 바로 만들었어요.
그대로 따라왔어요.
저거 지브이 칠십인데 이렇게 딱 보이겠어.
네, 좀 지브이칠십인데
그죠? 네, G만 들어가면 세단이지만 V자가 들어가면 에스유브이예요. 지 칠십, 지 팔십, 지 구십, V자가 들어가면 gv 칠십 SUV, gv 팔십 SUV, gv 구십 그거는 이제 나중에 나올 겁니다.
지브이
더 큰 차로, 아주 큰 차로.
아, 지브이, 지브이구십은 완전 와, 기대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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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되죠. 근데 또 기대했던 지브이 칠십이 바로 뒤에 있어요.
상당히 인기가 많아요. 다들 엄청 많이 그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정말 궁금해했고, 첫 번째로 궁금한 게 이 차 가격이 얼마냐? 아직 공개가 안 됐습니다.
제, 아직 공개는 되지 않았지만 제가 살짝 본 결과 한 칠 풀옵션 칠천오백까지,
오! 엔트리 모델이 사천오백에서 칠천구백 대에 나오는 걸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예, 확정은 아닌데 아마 그 가격대라고 얘기는 들었습니다.
뭐 칠천구백까지도. 그죠?
예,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봐도 가격이 쌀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차가 워낙 이 짜임, 짜임새가 있잖아.
너무 잘 나왔어요. 네네.
기존에 이제 비교 차종이라고 그래도 뭐 지엘씨 살 바에는 이거 사겠다.
어, 저도요.
엑스 쓰리 살 바에는 이거 살 것 같죠.
어, 저도 엑스 쓰리 살 바에는 이거 살
예. 그리고 엔진 powertrain이 바뀌었습니다. 지 칠십 같은 경우는 뭐 삼 점 삼 터보, 뭐 이 점 영 터보 나왔잖아요.
네.
기아의 스팅어처럼 삼 점 오 터보, 이 점 오 터보, 이 점 이 디젤 이렇게 세 가지 powertrain으로 나옵니다.
네. 이 점 오 터보 이 디젤.
추후에는 또 이 상태, 얼마 전에 나온 전기차 플랫폼으로 해서 전기차도 나올 겁니다.
와, 너무 디자인을 잘 뽑다 보니까 너무 기대돼요.
아, 예. 이제 우리 차로 가서 한번 얘기를 할까요?
아, 그럴까요?
예, 제가 카메라를 들고 하나씩 한번 얘기를 또 나눠보겠습니다.
네, 한번 차로 가시죠.
예.
아,
자, 오, 앞모습. 봐봐, 이 봐봐.
와, 진짜 반짝반짝.
앞모습이 그냥 봐도 지 칠십이야. 앞모습 그대로예요. 이 차체가 높기 때문에 그릴이 좀 높고 그릴 자체가 이제 아주 웅장해요.
네.
하지만 지 칠십의 디자인을 그대로 품었다. 예, 그런 느낌입니다. 아주 디자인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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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거는 지금 일반 모델이에요.
아, 네.
근데 저 뒤에 있는 차는 또 이제 또 스포츠 모델이 있어.
헉, 스포츠 모델?
예, 저쪽에 있는 거 스포츠 앞모습이 달라요. 그 그릴이, 앞 그릴이 좀 다릅니다.
아, 그러면 이 모습을 좀 기억해놨다가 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예. 이 휠 자체가, 오, 봐봐. 둘두로 사십, 이십일 인치예요, 이십일 인치.
지금 이 세빌 실버 컬러 차량이죠?
오, 색깔도 다 아시네. 삼 점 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후륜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사륜 구동. 그 다음에 이 점 오 터보랑 이 점 이 디젤은 어, 후륜 구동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사륜 후륜 선택할 수가 있고.
근데 뒷모습이 어, 되게 좀 그전, 그전에 봤던 모습과 다르게,
네. 이 모습이 지 칠십, 지 칠십보다는 훨 짜임새가 있어. 더 이쁜 것 같아.
예, 뭔가 좀 뭐가 많이 달라요.
예.
되게 곡선을 많이 사용했어요. 이게 해치백인가요?
에스유브이.
아니, 뒤에가 트렁크 모양이 해치백 모양 같아요.
어, 그쵸. 이쁘죠? 라인이 그냥 딱 끊어지는 게 너무 이쁜 것 같아.
자, 실내를 한번.
와. 네, 아, 실내가 너무 럭셔리해요. gv 칠십 특성, 특징이 실내를 좀 투톤으로 쓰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믹스 매치된 이런 컬러들이 되게 고급스러워요.
디자인 자체가 비행기의 날개, wing, wing, center fascia, 이런 디자인이나 이런 모든 부분이 비행, 비행기의 날개를 형상화한, 그리고 이 전체 이게 센터 터널이 진짜 외형 디자인을 실내에 또 그대로 또 적용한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엄청 예뻐. 아, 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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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어, 그런 것 같다.
되게 부드럽게 곡선이야. 각이 없어요. 각이 다 둥글둥글둥글 되게 부드러운, 어우, 예술인데 차가?
변속기도 봤어요? 너무 예뻐요. 이야, 이야.
이 시트 느낌은 어때요? 착좌감? 아, 푸근.
단단한 시트는 아니고 푸근한 시트?
예. 아, 푸근한 시트.
네.
이 재질이, 아, 진짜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을 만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이야.
오.
파노라마 선루프도 굉장히 개방감 있게 탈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지칠십의 단점이 뒷자리라면 이 지브이칠십은 뒷자리가 좀 여유롭게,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좀 더 여유롭게 빠지지 않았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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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네.
한번 뒷자리를 한번 타보고 싶어요.
아, 뒷자리 한번 가볼까요?
네. 와.
어, 뒷자리도 여유 있는데?
네, 여유 있어요.
계속 감탄만 하고 있어요. 설명을 안 하고 지금 구경하느라고 정신없어서.
아, 네. <laughs> 이거는 수동인가 보다.
야, 아, 수동이죠. 이 정도 가격대에 이 뒷자리 느낌 어떻습니까?
자동이 아니고. 음. 만약에 지칠십을 뒷자리 단점이라고 뽑았던 분들은 지브이칠십이 되게 맞을 것 같아요.
지칠십은 개인이 타기에, 싱글이 타기에는 좋은 것 같은데 패밀리카 괜찮은 것 같아요.
개인이 타기에 좋고, 음. 이거는 패밀리카가 좋고. 어, 진짜 예쁘다. 실내는 역시 좀 환한 베이지 컬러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어때요?
안착감이 되게 좋아요. 이 보통 뒷자리가 이 수입차와 다르게 국산차들이 최근 이 무릎 길이가 길어지면서 이 엉덩이로 파묻는 이 느낌, 착착 안착감이 되게 좋아졌어요.
음, 마치 소파에 앉은 듯한.
근데 이 차도 네, 소파에 그냥 편하게 앉아있는 듯한.
음.
어, reclining 되네요. 야, 이게 편한데.
와!
네, 뒤로 넘어가요. 아, 덱시니까 뒤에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머!
그냥 딱 봐도 이 차는 이 수입차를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너무 고급스럽다. 어머. 이 차로 막 가족들을 태우러 뭐 이렇게 막 갔을 때 부러워할 것 같아요.
네. 고급스러움이 그냥 묻어나네. 그냥 외형으로 봤을 땐 작아 보이는데 실내에 들어오니까 더 큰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작은 느낌 안 나요.
네, 작은 느낌이 아니야.
어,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문에 약간 이런 약간 빛 반사가 되는 이런, 어, 어, 약간 생선 비늘 같기도 한, 어, 약간 느낌이.
디테일이 되게 고급스러워. 디테일이 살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아, 생선 비늘. <laughs> 아, 그런 느낌도 있긴 있네요.
어, 근데 어, 되게 특이하다.
네, 뒷자리에서 보니까 대시보드가 언밸런스일 것 같은데 밸런스를 잘 잡은 듯한 곡선으로 아주 부드럽게 디자인 자체가 정말 부드럽게 돼 있어요.
실내 디자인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네. 네. 편안한 느낌?
이렇게 하이패스 카드 실내를 딱 타본 결과 호텔에 온 것처럼 되게 고급스러워요.
인테리어 디자인 자체가 편안한 느낌?
엄청 예쁘고 충분히 탐이 나요.
음.
제가 만약에 이제 결혼해서 가족이 생긴다면 그때는 지브이칠십을 선택하겠죠. 이제 네, 여성 운전자다 보니까 이렇게 큰 차는 좀 아무래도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어요.
지브이 팔십이 아니고 칠십으로. 예. 예. 음.
오히려 그래가지고 지브이칠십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꽤 많았을 거예요.
네.
너무 큰 어, 대형 에스유브이보다는 이렇게 중형 에스유브이를 좀 보고 싶, 빨리 보고 싶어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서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일단 충분히 실내가 너무 예쁘고 고급스러워요.
음. 네. 음. 어, 너무 럭셔리해.
근데 럭셔리해요.
네, 재질 자체가 전체 가죽으로 다 둘렀고, 지금 화면상도 그렇지만 실제로도 보시면 디자인 자체가 너무 깔끔해요.
헉!
그냥 뭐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
깔끔해요. 네. 만약에 제가 이 차를 탄다면 이 차를 너무 보여주고 싶을 것 같아요.
예.
나 혼자 주행하기 아깝고 누구라도 태워갖고 막 자랑하고 보여주고 싶을 것 같아요.
아, 아깝고 태워서, 예, 예, 자랑하고 싶은 차.
어, 아, 너무 예쁘다.
어, 예. 계기판도 이제 그 전에 적용됐던 그냥 실내는 디스플레이 에이브이엔도 그러고 계기판도 그러고 기존의 아, 지브이팔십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요. 같은 디자인으로 고급스럽게 적용이 됐습니다. 기존에 인피니티 큐엑스오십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차에 정말 탐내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포맷 자체도 그렇고 실내 디자인도 그렇고 너무 흡사하기 때문에 가솔린 모델, 모델도 있지만 디젤 모델도 연비가 어떨까 되게 궁금하고, 예, 차체가 이제 지팔십보다는 작고 지칠십보다는 연비가 좀 안 좋을 수가 있잖아요.
음, 네. 어,
사륜구동에다가 이 점 오 가솔린이나 이 점 이 디젤이 좀 인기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음, 네네.
스포츠 모델이잖아요. 예, 앞모습 보러 갈까요?
아, 예, 그럼요.
예. 아, 그릴 자체가 다르죠?
아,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어요.
앞모습 그릴 밑에 하단.
아, 하부가?
하단이 다르잖아요.
아, 여기가, 여기가 조금 더 이렇게 폭이 커졌네요.
예. 그렇죠.
고가 넓고.
예. 이게 뭐냐면 에어 인테이크예요.
음.
바람 저항을 최소화 줄이기 위한 aerodynamic 효과를 만들어내는 에어 인테이크입니다.
아, 어.
저 구멍 뚫려 있죠? 화면상에도 보이는데
네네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스포츠 모델이 더 예뻐요.
당연하죠. 스포츠 모델 더 비싸요.
오, 이거는 완성된 것 같아요.
예, 뭔가 좀 이렇게 이 하단이 보면 벤츠 느낌이 있어요.
뭔가 얘가 더 완성됐다. 어.
이뻐요.
와, 진짜 예쁘다.
예, 이거는 지금 gv70 같은 경우에는 흰색도 이쁘고 이 어두운 색도 이쁘고 이 색깔별로 다 이쁜 것 같아요.
이 디자인 때문인가? 이, 이게 작아 보이지가 않아요.
예, 그쵸. 디자인 자체가 자동차를 진짜 난 제네시스야, 지칠, 지브이칠십이야 라고, 예, 나는 지브이칠십이야 라고, 예, 그런 알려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어, 난 지브이 칠십이야. 난 전무후무해. 약간 그런. <gasps> 와, 컬러가 블루, 네, 블루에 지금 뭐 약간 stitching은 또 레드로 들어가고,
그쵸. 실내가 좀 어두운 색깔. 어, 그러네. 스포츠 모델이다 보니까 스티치가 또 이제 레드 실밥으로 되어 있는. 어, 이게 그게 또 다르구나.
아, 얘는 또 다르다. 와, 아까 그거 제가 비닐 같다고 했던 그거랑 또 다르다.
오. 예, 비닐 느낌이랑 또 다른 느낌이에요.
오, 네네네.
이 디자인 자체가 다 이게 날개네.
아, 이게 있구나.
비행기의 날개 형상을 다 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 조명이 비쳐요. 블루 색상에. 어, 밑에, 밑에서 나오네, 밑에.
조명이 어디, 아, 여기 있다.
예, 밑에서 이 블루 색상 조명이 들어가 있네.
아, 그러네.
예.
물건이 뭔가 하나가 빠졌을 때 바로 이게 좀 찾기 쉬, 수월할 것 같아요.
예, 그쵸. 예.
이건, 아, 조명을 또 바꿀 수가 있나 봐요.
예. Ambient light 색상을 이게 육십 몇 가지인가로 바꿀 수 있을 거예요.
와.
오, 색깔별로.
오, 오, 바뀌네.
어. 와, 되게 분위기가 달라진다.
자, 그쵸?
레드. 야, 아, 예쁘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실내 디자인을 이렇게, 이렇게 잘 뽑았을까?
휠 자체가 다크 크롬으로 이쁘지 않아요?
네, 아, 휠도 예쁘네.
야,
와, 천재다. 혹시 안전벨트 보셨어요?
안전벨트요? 안전 못 봤는데?
안전벨트마저도 투톤이에요.
달라요?
이거요. 이거 이 지금 레드예요. 이거 봐.
아, 레드, 이게 스포츠 모드라 그런가 봐.
너무 예쁘. 너무 예쁘죠, 이거?
예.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 안전벨트가 어떻게.
예.
어머, 어머, 예쁘다.
<laughs> 이쁘네요. 엉덩이도 둥글둥글 빵빵하게 생겼지만, 봐보세요.
네.
이 뭡니까?
우와, 뭐가 이렇게 크지?
그죠? 양쪽으로 두 개가 그냥 뻥 뚫려 있어요. 보통 하단에 있는 것도 아니고 비행기 터빈처럼.
엄청 크네. 아, 저거 구름 뚫고 갈 때 구름 이렇게 빠져나오는 그런가?
자, <laughs> 쉽게 말하면 비행기 엔진, 이 그 느낌 아니에요?
이걸 약간 고안해서 디자인에 접목했을 것 같아요.
예.
굉장히 크게 만들었다, 진짜로.
예.
보통 한 요 정도인데
예, 조그맣게 이제 하단에다 만드는데 되게 크게 깔끔하게 디자인됐어요.
이거 진짜 크다, 이거. 나,
고성능의 차를 표현하는 듯한,
나 정말 힘세고 잘 달릴 수 있어.
어, 어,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그런 이미지를 줘요.
나 고성능이야.
네네.
함부로 까불지 마. <laughs> 그런 느낌 같은데?
궁금하다.
어, 빨리 타고 싶죠?
얼마나 잘 달릴 수 있는가 그게 너무 궁금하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자, 희주 씨가 문을 못 열고 있어요.
아, 이거구나.
아, 저걸 모르고.
이거다. 아, 아우, 장갑을 꼈더니 잘 안 들려요. 어, 적재 공간도 이 정도. 이 열 시트를 접을 수가 있나 봐요. 요거를 와,
네, 좋을 수 있죠. 이 열과 삼, 오! 어, 오!
와.
이 차박하기 좋네. 에스유브이라 차박하기는 정말 좋아요. 지금 희주 씨를 보면서 뭘 느꼈냐면 지칠공이나 스팅어의 반응보다는 약하구나. 역시 희주 씨는 어, 세단을 좋아하는구나.
음. 아, 아, 물론 그렇지만, 아, 근데 저도 gv 칠십 굉장히 궁금했었어요.
네.
왜냐면 그동안에 이제 gv 팔십 모델은 너무 이제 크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그거보다 조금 더 이제 컴팩트한 사이즈로 에스유브이가 나온다면 어떤 모습일까가 엄청 궁금했었는데, 개인적으로 아무래도 저의 맞춤형은 어, 세단에 조금 가깝긴 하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지 칠십과 가깝긴 하죠. 우유니 화이트 컬러이네요.
아, 화이트 색상도 깡패인데 깡패?
아무래도 화이트다 보니까 이게 진짜 더 커 보인다. 그게 아닌 것 같다.
이 사이드의 모습도 봐도 하, 뭔가 좀 이렇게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와. 클리퍼도 똑같은 블랙 컬러를 썼어요. 카본과 똑같은 블랙 컬러. 고급스럽다.
되게 통일되어 있다.
네.
마음에 들어요.
이 옵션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지브이팔십, 어, 지칠십, 지팔십에 있는 기능들이 그대로 다 적용됐어요.
우리 이제 외장 컬러를 한번.
기존에 있는 기능이 다 있기 때문에, 자, 문짝을 보시면 자, 안쪽 도어부터 해갖고 자, 옵션을 이렇게 고를 수가 있는데,
어머! 세비야 레드, 버건디 컬러. 저, 저 이번 지브이칠십에는 버건디 컬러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버건디 유광도 있지만 버건디 무광도 있어요.
네. 아, 그러네.
네, 고급스럽기로는 사실상 무광이 좀 더 고급, 고급스러운 것 같은데, 그리고 지칠십 때는 제가 레드 컬러가 참 예쁘다, 레드 컬러에다가 베이지 실내가 진짜 예쁘다, 공주님 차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브이칠십에는 레드보다는 어, 조금 더 무게감 있는 버건디 컬러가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음. 더 올린 것 같다.
네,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이 가죽이 와, 너무 예쁘잖아요?
오, 이 색상도 특이하다.
그린에다가
고를 수 있는 색상이 너무 많네요.
실내를 너무 예쁘게 뽑았어요. 이거 진짜 미쳤어요.
네.
실내가 너무 예쁘다. 세빌 실버 컬러.
그쵸.
지브이칠십에서는 그 이 레드 컬러가 섹시하게 떨어질 것 같진 않아요. 아, 이거 이쁘다.
네.
지브이칠십에서는
그러니까 지브이팔십에는 검은색 괜찮을 것 같은데 칠십에는 아무래도 이제 젊은 층, 좀 더 컴팩트한 느낌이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밝은 색이 어울릴 것 같고, 이 검은색보다는 이, 이거 이쁘잖아요. 이 색깔. 이 그레이 색상도 아닌데 어두운 그레이인데 이쁘잖아요. 생각보다 이뻐. 실제로 보면 이쁘죠. 이뻐요. 근데 이게 여기서 보이는 거랑 실제로 공도에서 다니는 모습을 보면 어떨지 또 몰라.
음, 밖에서 달릴 때, 음, 네,
gv 칠십 둘러봤습니다.
실내가 너무 고급스럽다.
네.
실내가 깡패다. 실외도 깡패다. 이건 디자인 천재다.
네.
음, 일단 타봐야, 주행을 해봐야 그 감성을 더, 조금 더 알 수 있겠지만 외적인 내적인 부분만 봤을 때 너무 손색이 없어요.
네.
내장 컬러의 선택의 폭도 넓고 외장과 내부 정도밖에 못 봤으니까 이 정도의 느낌?
네.
근데 진짜 예뻐요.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실물로 봐야 알아요.
지칠십 둘러봤습니다.
네.
뭐 아주 디테일하게는 나중에 시승을 통해서 또 자세히 또 설명을 하겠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보일 것 같아요? 엔트리 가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옵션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차는 full up이야. 네.
풀옵으로 타야 하는데 어...
네. 칠천구백에 또 옵션 넣으면 팔천 넘어가는데, 네.
그렇다면 지브이팔십과 별로 차이 없네요.
아, 지브이팔십과 차이는 있죠.
차이가 없네요.
없지는 않은데 지브이팔십은 full up을 하게 되면 거의 구천 넘어가요.
아, 그래요.
예.
어지럽다.
예, 어지럽죠.
아,
예. 지브이구십이 나오면 일억이 넘을 겁니다.
그렇겠어요.
예.
지브이구십은 어,
예. 제가 보기에는 이 차 잘 팔 것 같아요.
지브이팔십보다 더 잘 나왔어요.
예. 그리고 지칠십 사시는 분들도 이 차를 많이 선-, 선택할 것 같아요.
디자인적으로.
디자인 자체가 항공기의 날개, 항공기를 형상화한, 항공기를 모티브로 한 그런 디자인으로 적용이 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다. 내가 보기엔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을 위한 타겟으로 이 차가 만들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럴 수도 있겠어요.
예. 특히 높, 높이가, 운전석에 앉을 때, 아까 희주 씨가 앉을 때, 내가 만약 치마 미니스커트를 입었을 때 타기, 타고 내리기에 정말 적당한 타고 높이, 적당한 시트 높이가 되지 않나.
네. 아. 음, 네, 여성분을 타겟으로 만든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이렇게까지 투톤으로 이 디자인을 이렇게 잘 뽑았다는 건.
그쵸. gv 칠십 함께 둘러봤습니다.
네.
예, 카리포트 차한국이었고요.
네, 설혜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만간 gv 칠십 시승, 시승을 통해서, 예, 다시 만나게 뵙겠습니다.
네, 시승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궁금하다.
음.